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폰에서 아이에스오가 십칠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굉장히 카메라 보정에 대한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 업그레이드된 내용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휴대폰으로 촬영을 많이 하는 편인데, 휴대폰으로 특히 저는 아이폰을 쓰고 있습니다. 아이폰을 촬영을 하다 보면은 인물사진 모드로 촬영을 할 때가 좀 많이 있죠. 왜냐면은 그냥 일반 카메라 모드로 촬영했을 때는 심도가 좀 깊기 때문에 어, 불필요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는 경향들이 있어서 사실 이렇게 인물 촬영 모드에서 아웃포커싱을 쓰면서 촬영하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그럴 때 조금 불편했던 게 내가 의도하지 않은 심도 표현들이 막 될 때가 많았어요. 굉장히 좀 심하게 어, 아웃포커싱이 된다거나, 내가 어, 이 부분에 초점을 잡고 싶은데 자꾸 다른 곳에 초점이 맞는다거나, 아니면 손가락으로 초점을 잡았는데 그 부분만 제외하고 너무 어, 아웃포커싱이 심하게 돼서 형체를 좀 못 알아보는 그런 사진이 나올 때도 있고, 여러 가지로 좀, 어, 인물사진 모드가 마음에 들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 제가 업데이트를 하고 봤더니 F 값을 에프 일 점 사에서부터 에프 십육까지 조절할 수 있는 모드가 있더라고요. 심지어 끌 수도 있었고, 아, 그 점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물론 카메라 기능이 바뀐 건 아니고 카메라 편집 기능이 달라진 건데, 업데이트 되고 난 이후에 찍은 사진뿐 아니라 그 전의 사진들도 다 적용이 되더라고요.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이제는 뭐 이 아이폰 하나 있으면은, 어, 조리개가 에프 일 점 사에서 에프 십육까지 되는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는 효과를 갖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 배 줌이 있고 삼 배 줌의 인물 촬영 모드가 있죠. 그 화각이 달라지는 건데, 제가 봤을 때 그냥 아마 이 배 줌 같은 경우는 오십 밀리미터 정도 화각이 되는 것 같고, 삼 배 줌은 이제 조금 더 망원 쪽으로 가서 팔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보여지긴 하는데, 아이폰으로 찍어서 오십 밀리미터로 찍었을 때, 어, 에프 일 점 사일 때 상태, 그리고 실질적인 카메라로 찍었을 때 에프 일 점 사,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사로 찍었을 때 결과물이 어떻게 다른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어, 지금 제가 테스트를 위해서 지금, 어, 디에스엘알 바디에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렌즈를 마운트를 했고요. 여기 지금 아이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촬영 피사체를 그냥 뭐 사람이 있으면 더 좋겠지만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냥 조그만 피규어를 앞에 놓고 촬영을 해서 결과물이 어떻게 달라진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아이폰으로 한번 찍어 볼까요? 아이폰으로 찍었을 때, 어, 얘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물사진 모드로 들어서 지금 이백, 오십 밀리미터니까 이쯤에서 찍어 볼게요. 어, 여기에서 얼굴에 포커싱을 두고, 그리고 여기에 F 값을 설정하면 지금 사 점 오인데 일 점 사로 놓고 촬영을 해볼게요. 그리고 촬영을 해봤습니다. 자, 수평 맞춰서 다시 한번 찍어볼까요?
자, 이렇게 진행을 했고, 자, 이번에는 디에스엘알로 일 점 사로 조리개를 맞췄습니다. 일 점 사로 맞추고, 아이에스오는 아마 얘도 아이에스오 굉장히 올라가 있을 거를 감안해서 아이에스오도 좀 올려서 아이에스오는 지금 삼천이백으로 맞추고 촬영을 해볼게요. 화각이 비슷한 것 같네요. 네, 이, 아까 이쯤이었으니까 자, 일 점 사로 놓고 찍어보면은 촬영을 해봤습니다. 결과물 한번 비교해 보시죠. 자, 어떻게, 어, 느끼셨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어, 기대 이상으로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인위적으로 프로그램으로 아웃 포커싱을 만들다 보니까 조금 어색, 어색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좀 이렇게 어두운 상황이 아니라 좀 빛이 좀 많고, 그리고 이런 조그만 피사체가 아닌 좀 덩어리가 큰 피사체를 촬영했을 때, 인물을 찍었을 때는 어, 꽤 나쁘지 않은 결과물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조리개 값이 변경이 됩니다. 에프 일 점 사에서 십육까지. 그걸로 인해서 조리개 수치도, 어, 아웃 포커싱, 그러니까 심도를 내가 결정할 수 있고, 또 그리고 손가락 터치로 포커싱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요. 어떻게 바꾸냐 보실까요? 자, 어떻게 바꾸냐면은 지금 사진이 지금 있죠. 사진이 있는데 여기에서 F, 여기 F라고 써진 버튼을 눌러볼게요. 눌러보면은 여기 에프 일 점 사부터 쭉 해서 십육까지 가죠. 그리고 끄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렇게 심도가 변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일 점 사부터 점점 점점. 그리고 일 점 사로 놨을 때 지금 이 얼굴 부위에 지금 눈 쪽에 초점이 맞아 있죠. 근데 이거를 포커스 포인트를 다른 쪽 뒤에 빨간색 소파 쪽으로 옮겨 볼까요? 그러면은 포커스가 이쪽 소파로 옮겨가게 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포커스 포인트를 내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여기에서 신발로 옮겨가면은 신발 쪽만 선명하게 이렇게 찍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달라진 거는 완료 누른 상, 완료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길게 누르면은 이렇게 복사하기도 되고 스티커 추가라는 기능이 있어요. 스티커를 추가해 보면은 이렇게 스티커를 추가를 해서 내가 문자로도 이걸 전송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괜찮은, 음, 기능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촬영을 한 결과물을 이렇게 누끼를 딴다 그러죠. 외곽선을 따서 그거를 그냥 복사해서 쓰는 기능뿐 아니라 뭐 그거를 스티커로 저장해 놓고 문자를 보낼 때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기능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리값이 변화되고 포커싱 포인트가 변화된 그것만으로도, 그리고 수평을 맞추는, 음, 크게 달라진 것 그 세 가지라고 볼 수 있겠죠. 그 기능을 통해서 조금 더 사진을 좀 재미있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굳이 뭐 이렇게 카메라가 없을 때는 이 인물사진 모드에서 조리개 값과 포커싱 포인트를 옮겨가면서 내가 좀 의도할 수 있는 대로 촬영을 해보는 것도 하나의 괜찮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고요. 어두운 곳이 아니라면은 결과물도 그렇게 나쁘게 보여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떤 결과물들이 나오는지 한번 함께 보시죠.
조금 더, 어, 조금은 더 사진스러운, 그러니까 내가 의도한 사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